여러분, 야,
경포대 이제
야, 꽃 좋다.
급커브 지역입니다.
어머,
아, 지금 눈이 내리는 것 같아요. 이게 꽃잎이 휘날려서 지금 여기가 지금 경포로입니다. 경포대, 강릉 경포대. 제가 어저께 서울에서 내려왔잖아요. 그랬더니 언니가 강릉 경포대를 가야 된다고 저를 지금 실은 지금 경포대를 지금 구경시켜주러 저를 이렇게 데리고 지금 이렇게 달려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근데 와, 너무 좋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너무 좋아. 아, 실은 그 홍장가 구독하셔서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오늘 아주 횡재하셨네. <laughs> 아이고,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들. 야, 그런데 요새는 이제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정말 너무너무 좋은 이런 꽃구경이 펼쳐지는데도 불구하고 요새는 사람들이 많이들 이렇게 못 다니시잖아요.
전방에 지역입니다.
혹시라도 소통량이 많고 그래질까봐 이렇게, 어, 교통들도 서서 이렇게 계시기는 한데, 아, 엄청 한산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저 쌍둥이 호텔이 보이네요. 저 미스트롯이 저기에 가서 하던 곳이죠? 예. 저는 또 우리 설화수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거니 받거니 부킹 부르는 설화수. 그 이쁜 설화수는 실은 저 딸이나 마찬가지예요. 제가 정말 사랑하고 아끼는 그런, 어, 부킹을 부르고, 어, 주거니 받거니를 부르는 우리 설화수.
가려는데 왜 안 가나.
우리 설화수가 저기 저 호텔에서 그때 본선에 진출을 해가지고 저기에 가서도 막 촬영을 하고 그랬던 곳이에요. 이상하게 저걸 보니까 우리 설화수 생각이 나네. 예. 우리 송가인 씨가 저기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도 많이 보여줬고, 어, 그랬던 곳인데, 실은 제가 재작년에 저기에서 하루 저녁 잤습니다. 아, 윤천금, 아, 지금 그 무슨 단체 회장님이시죠? 가수협회, 어, 단체 회장님이신데, 그 회장님이 실은 저 호텔에서, 어, 음악가 악단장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윤천금 회장님께서 저희 대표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초청을 하셔가지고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어, 저기에서 이제 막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가지고, 어, 음악도 감상을 하면서, 아, 좋네요. 음악도 감상을 하면서 저기에서 이제 기념 촬영도 하고 막 그랬던 곳이에요. 근데 아, 오늘 언니 덕분에 정말, 이야, 꽃 구경 너무 좋다.
경포 호수 나오네.
이 경포호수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경포호수.
네.
야, 못 들어가게 해놨네. 경포도가, 경포대 가요,
아, 왜 그러냐면 저런 누각 같은 데는 사람들이 걸어 다니면은 이렇게 사람들 가까이 부딪히고 그럴까봐, 아, 사람들이 이렇게 머물러 수 있을 자리 같은 데는 다 통제를, 어, 시켜놓고 그냥 이렇게 그냥 통과 통과 이렇게 시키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이제 못 걸어가. 그냥 통과돼. 통제돼.
충혼탑이라 그래갖고 실은 제가 그렇죠, 경포대 충혼탑이라 그래가지고 아, 요쪽에가 해마다 막 각설이들이 막 뚱따당 땅따당 아, 막 그러고 하던데요, 여러분들.
여기 경포대.
경포호수 지나고 있습니다. 아, 경포호수에는 실은 그 달이 뭐 몇 개가 뜬다 그러죠, 언니? 달이 다섯 개가 뜬다 그러나요?
원래 아홉 개라 그랬나?
아니요. 경포호수에 비친 달, 그대
이십세 가지 비추는
눈동자에 비치는 달, 술잔에 비치는 달, 하늘에 비치는 달. 그럼 무슨 달이 하나 또 있는데?
이거 다 보고 싶다.
경포호에는 뭐 다섯 개의 달인가 뜬다고 그러는 소리를 제가 옛날에 들었었는데, 어, 그림자에 비치는 달.
그림자에 비추는 달.
아, 좋습니다.
이봐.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이 사람은 막 무단횡단하고 있어요 지금.
야, 진짜 꽃구경.
<laughs>
꽃 사진도 찍으려고.
야, 너무너무 좋다. 아주 가장 이 경포호수에 만개가 됐을 적에 저희들이 온 거예요.
만개네, 만개.
요런 또 자전거도 있네. 둘씩 타는 자전거.
드라이브.
아, 좋으네요. 야, 이거 홍장가가 때 맞춰서 언니네 표고밭 때문에 이게 왔다가 경포호에서 이렇게 좋은 광경, 야, 정면으로 보이고 있죠. 저 유명한 호텔. 저 유명한 호텔 실은 재작년에 와가지고 저 사장님하고 저희가 식사도 같이 하고 그랬던 곳입니다. 사장님이 수더분하시고 상당히 소탈하시면서 좋으신 분이시더라고요. 예. 예, 윤청금 그 대표님이 생각이 납니다. 요새는 아마 그 단체장을 하고 계셔갖고 강릉에 안 계시고 혹시 서울에 계실 수도 있겠다. 한번 내가 연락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 <laughs> 아, 네네네. 언니가 막 너무 좋아갖고 막 손짓을 하고 막 그러고 계세요 지금. 야, 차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차들이 막 돌아서 많이 나오네. 이것 봐, 이것 봐. 아주 위험하네 여기는.
로타리 라운.
네, 로타리라고 그래가지고, 야, 여기가 이제 경포대 해수욕장인데 여러분들 해수욕장 안 갑니다.
경포대 해수욕장입니다. 그냥. 예, 돌아갑니다, 저희는. 해수욕장 안 가요. 그냥 돌아갑니다.
예. 아, 좋습니다.
이제 해안도로로 갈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는 해안도로로 해서 간답니다. 언니가 지금 제 가이드, 야, 특수 가이드죠. 어, 제 일일 가이드를 해주고 계십니다.
음.
아, 너무 좋다. 실은 제가 여기 한 이십여 년 전에요. 어, 여기 경포대 왔다가요. 그때 비바람이 너무 많이 쳐가지고 소나무가 막 꺾어졌었어요. 나무가 막 다 꺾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그때 태풍이 불었었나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소나무가 너무 좋아가지고 실은 그 소나무 가지채 막 차에다 싣고 갔어요. 집에를. 그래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소나무 그 효소를, 솔잎 효소를 담았던 것이 바로 경포대 여기 소나무 가지고 솔잎 갖고 제가 그 효소를 담았던 아 그런.